요즘 저한테 인공지능으로 할 수 있는 부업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학생, 직장인 할 것 없이 하루에 몇 분만 투자해도 할 수 있는 개꿀 부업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이걸로 한 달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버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다고 인공지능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이런 거 전혀 필요 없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정리했고요. 영상 뒷부분에 또 여러분들을 위한 개꿀 팁이 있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알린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거 보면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와 목소리로 만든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으로 짧은 시간에 대박을 터뜨린 유튜브 채널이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스텔라 사가스라는 역사 쇼츠 채널이 있는데요. 잠깐 영상을 보자면
Iconic last words of history's famous leaders. When Julius Caesar was stabbed by a group of Roman senators, he saw his trusted friend Marcus Brutus present among the assailants.
이런 식으로 재밌는 역사적 사실들을 쇼츠로 알려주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대단한 영상은 아니죠. 무슨 특별한 편집 기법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이미지만 쭉 보여주고 목소리만 나오는 이 일 분짜리 영상이 평균적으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통 유튜브 조회수 일당 일 원씩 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럼 이런 사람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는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사실 이렇게 에이아이로 쇼츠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이 전부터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근데 대부분은 만드는 과정이 복잡하고 귀찮거나 다른 사람들이 만든 거 똑같이 따라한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전부 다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어디서 본 것 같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걸 수익화하기는 어려운 방법들이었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한국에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이미 레드오션이고 너도 나도 다 따라하기 때문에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끼리 겹치지 않고 경쟁력 있는 채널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채널 주제를 정해야겠죠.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건 한국인을 대상으로 영상을 만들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은 영어로 만드세요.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를 늘리기 위해서는 내 영상이 노출되는 사람, 즉 표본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쇼츠는 긴 영상과는 다르게 가벼운 주제와 가벼운 내용으로 일 분 미만의 짧은 영상들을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뿌려야 돼요. 유튜브 사용자 중에 영어를 쓰는 사람이 제일 많고 그 수가 이십억 명이 넘습니다. 한국인은 기껏해야 사천오백만 명밖에 안 된다는데 굳이 한국 영상을 만들 이유가 없겠죠. 우리는 조회수만 잘 나오면 장땡이니까 영어 사용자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서 표본을 최대한 넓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영상을 만들어야 되냐? 한국에서 조회수가 잘 나오는 쇼츠 중에 이거는 외국인들도 많이 보겠다 싶은 것들을 그대로 따라서 만들면 됩니다. 이거는 내용만 똑같고 그 외의 요소들은 전부 여러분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작권도 안 걸리고 표절도 아닙니다. 그러면 유튜브에 주제별로 채널이 하나씩밖에 없어야겠죠. 그리고 외국인이 우리나라 쇼츠를 볼 일도 없으니까요. 제가 직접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저는 평소에 이강민의 잡지사라는 채널을 자주 보는데 우리가 잘 모르는 재미있는 상식들을 알려주는 채널이에요. 여기 보시면 토막 상식들을 쇼츠 영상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영상 하나를 그대로 따라서 만들어 볼게요. 이 영상으로 해볼까요? 먼저 영상을 시청하고 영상에서 나오는 말이나 자막을 그대로 따라서 적습니다. 이게 제 영상의 대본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챗지피티한테 영어로 번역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어로 대본을 짜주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일레븐 랩스에 들어갑니다. 일레븐 랩스는 AI 더빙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사이트예요. 상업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유료 구독을 하셔야 되는데 한 달에 오 달러만 내면 삼만 크레딧을 준다고 하죠. 대략 삼십 분 정도 분량의 오디오를 제공해준다고 하는데 일 분짜리 영상을 매일 만든다고 치면 한 달에 딱 삼십 분 나오니까 충분하겠죠. Starter plan 구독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text to speech로 돌아가서 여기다가 아까 챗지피티한테서 복사한 거를 그대로 붙여넣습니다. 오른쪽에서 목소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되고, 밑에 뭐 모델이랑 이것저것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기본으로 쓸게요. Generate speech 누르면 바로 에이아이로 더빙을 해줍니다.
The Transcontinental Railroad.
이거를 다운로드하면 목소리는 끝이에요. 이제 영상에 들어갈 이미지를 만들어야겠죠. 이미지 생성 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미드저니를 제일 많이 쓰고 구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드저니로 해볼게요. 뭐 다른 툴을 쓰셔도 되고 챗지피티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셔도 되는데 미드저니가 제일 퀄리티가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십 달러 내시고 이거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시 챗지피티로 돌아가서 이제 이 대본으로 유튜브 쇼츠 영상을 만들 거야. 이 대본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만들어서 영상에 넣으려고 하는데 어떤 이미지들을 만들면 좋을지 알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무슨 이미지가 들어갈지 다 알려주죠. 이거를 그대로 만들면 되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미드저니 프롬프트 generator를 가지고 프롬프트를 만들 거예요. 첫 번째 거 복사한 다음에 엠제이 Prompt Generator 들어가서 붙여넣고, 중요한 거는 구 대 십육의 세로로 긴 이미지로 만들어 달라고 해야 합니다. 쇼츠 영상은 세로인데 가로 이미지가 나오면 안 되겠죠. 얘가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면 이 중에 아무거나 복사 눌러서 디스코드 들어가서 미드저니에다가 붙여넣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이미지 네 개를 만들어주는데 왼쪽 위에부터 일, 이, 삼, 사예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저는 세 번째 거가 마음에 드니까 유 쓰리 누르면 이거를 단독 이미지를 띄워주고 우클릭해서 이미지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머지도 똑같이 만들면 돼요. 자, 이미지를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영상으로 만들어야겠죠. 영상 편집 툴은 캡컷 쓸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써봤는데 캡컷이 제일 싸고 사용하기 쉽고 편해요. 나는 편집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캡컷 사용 방법 알려주는 영상 많으니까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까 다운받았던 음성 파일 드래그해서 올려주고 한마디 한마디 사이에 오디오가 비는 부분을 전부 잘라줄게요. 쇼츠는 대사를 쉬지 않고 귀에 때려박아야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 했으면 이제 미드저니로 만든 이미지를 순서대로 집어넣고 길이를 잘 조절해서 음성이랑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까지 다 넣었으면 이미지마다 애니메이션을 넣어주면 돼요. 이미지가 가만히 멈춰있는 상태로 넘어가면 툭툭 끊기는 느낌이 드니까 적절한 효과를 넣어주는 겁니다. 저는 줌으로 해볼게요. 캡컷이 좋은 게 이런 효과나 애니메이션 템플릿이 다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쓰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막을 달아줄 건데 자막은 무조건 넣으셔야 됩니다. 자막 없이 이미지만 나오면 영상이 밋밋하고 지루해지기 때문에 짧고 빠른 자막을 집어넣어서 이 쇼츠를 시청하는 사람이 한눈 팔 틈을 주면 안 돼요. 이 캡컷에서 역대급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자동으로 자막을 달아주는 기능입니다. 캡션에 들어가서 자동 캡션에서 언어를 영어로 설정해주고 생성 눌러주면 순식간에 이 영상의 음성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자막을 달아줘요. 영상 편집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자막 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시간을 잡아먹거든요. 거의 편집하는 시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에이아이로 자동으로 해주니까 시간이 훨씬 단축되는 거죠. 어쨌든 자막이 다 나왔으면 자막 클릭해서 오른쪽에 템플릿 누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선택만 하면 모든 자막에 다 적용이 됩니다. 자막 위치를 가운데로 옮기고 이제 마지막으로 배경음악만 넣어주면 끝입니다. 음악도 굳이 다른 사이트에서 찾을 필요 없이 여기 위에 오디오 들어가서 음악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저는 이 음악 넣어볼게요. 끝에 영상 길이에 맞게 잘라주고 이제 완성되었으니까 처음부터 한번 재생해보면서 자막 오타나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해주면 끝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만든 영상을 보실까요?
The Transcontinental Railroad in the United States, operated by Amtrak, was built at the cost of many Chinese American laborers. Most of the construction work was done by Chinese workers. They were not provided with proper food, and the meals they received didn't suit their taste at all. So they used fish juice to ferment various vegetables and created their own unique sauce to enjoy their meals. An American passing by noticed this, and seeing how much the workers were enjoying it, decided to try it himself. It tasted better than expected because it was a fish sauce, but the strong fishy smell was a drawback. To eliminate this fishy smell and enhance the umami flavor, they pondered what to add, eventually deciding on tomatoes. This led to the invention of a truly delicious sauce. When deciding what to name the sauce, they asked the Chinese workers what they called it, and they replied, ketchup. And so, ketchup as we know it today was born. The American who asked this question was none other than Heinz.
네, 제가 지금 삼십 분도 안 걸렸는데 영상 하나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작업을 에이아이가 대신해줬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근데 나는 이런 거 봐도 잘 모르겠다, 이마저도 어렵다, 뭐 영상 편집, 캡컷 이런 거 관심도 없고 배우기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 도대체 어디까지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인생 날로 먹는데 도 같은 에이아이 유튜버지 않습니까? 놀랍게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툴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일단 챗지피티 들어가서 지피티 탐색 들어간 뒤에 검색창에다가 인비디오라고 쳐줍니다. 그러면 이런 text to video 어쩌고 하는 지피티스가 나오게 되는데 얘한테 한 줄로 설명하면 일 분 만에 영상, 나레이션, 배경음악, 자막까지 프롬프트를 알아서 작성해줍니다. 뭐 요즘 릴스에 많이 뜨는 동기부여 영상을 만든다고 해볼까요? 남자들을 위한 동기부여 영상을 만들고 싶어. 강한 어조와 웅장한 배경음악으로 나레이션에 맞게 짧고 빠른 자막을 넣어줘. 유튜브 쇼츠로 올릴 거니까 일 분 이내에 세로 영상으로 만들어주고 영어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은 프롬프트를 쭉 작성해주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인비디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요. 들어가서 가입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서 generate 눌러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얘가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시간은 한 일, 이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Why do ninety percent of men stop at failure? Be the ten percent who rise above. Pain is temporary. Every struggle, every setback, it's all part of the process. Pain is power. The greatest battles are fought within. Conquer your mind and you conquer the world. Conquer yourself.
나름 괜찮은 영상이 나왔죠? 영상이 마음에 안 들거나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여기다가 말하면 영상을 다시 만들어줍니다. 이러고 다운로드 눌러주면 끝이에요. 엄청 쉽죠? 참고로 상업적으로 이용하시거나 워터마크 없애려면 유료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인공지능으로 유튜브 쇼츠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퇴근하고 몇 분만 투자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리면 나름 짭짤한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재미도 있고 채널이 대박나면 아예 전업으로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세요. 뭐 우리는 손해볼 게 없으니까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잖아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